바지락이 어딨나? 우와, 볼거리가 너무 많다. 아우, 진짜. 이거 왜 이래? 막 돌아간다. 우와. <laughs> 가려면은 그래도 좀 따뜻하게 입어야 돼요. 짠! 이거 하고 엄마랑 놀러 가는 거야. 미소 어디야 가는 거야? 어디야 갈까? 까 모자도 쓰자. 우짜짜. 어머나, 너무 예쁘네. 엄마랑 삐하고 가자. 삐하고 가자. 큰 거야. 우짜짜짜짜. 우짜. 가자. 가자. 마트로 출발. <laughs> 우와. 우와, 고추도 사고. 어? 이게 고추예요, 고추. 파김치가 있네? 이것도 하나 사자. 바지락이 어딨나? 아, 여기 있다. 바지락이다. 두 개 사야겠다. 헉, 바지락. 신기하지? 바지락. 라면이다. 미소야, 이거 봐. 라면 엄청 많지? 우와. 여기 있다. 엄마가 찾는 거. 오늘은 엄마가 믹스해서 먹을 거예요. 짠! 요거랑 같이 섞어 먹을 거예요. 집으로 갑시다. 오랜만에 미소랑 외출이에요. <laughs> 아이고야, 피곤하다, 피곤해. 미소 재밌었어? 아이고, 자. 미소 이제 자야 될 시간이에요. 낮잠 자야 될 시간이에요. 오치. 고 자야지. 고 자야지. 으쌰. 아름답게 비추네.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드디어 돌아온 미소의 낮잠 타임. 댓글들을 보니까 약간 애기들이 밖에 나갔다 오면 잘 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마트에 같이 갔는데 빨리 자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짬뽕 칼국수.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첫 끼예요. 자, 일단 물부터 부어줄게요. 밖에 비가 주적주적 내리고 있어가지고 칼국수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사온 바지락. 아우 진짜. 자, 일단 불을 켜줄게요. 댓글들을 보면서 이렇게 좀 가위로 자르면 소리가 덜 난다는 것도 배우고, 근데 조심은 해야 돼. 진짬뽕 스프. 어우, 맛있겠다. 이거 왜 이래? 이거 계속 이렇게 소리 내면 안 되는데. 옆으로, 옆으로. 아, 이렇게 또 하나를 배워갑니다. 진짬뽕, 고추기름. 냄새 너무 좋은데. 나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오이도 온 줄 알았어. 자, 이제 끓으니까 면 넣어줄게요. 와. 자, 끓는 동안 파. 오늘 칼칼하게 고추. 기가 막힌데. 자, 풀어줄게요. 아, 맛있겠다. 바지락이랑 새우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자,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자, 끓는 동안 음료 따고 갈게요. 콜라.
빨리빨리 익어라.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국물부터 볼까? 야, 이거 완전 강추. 와, 아, 이게 보니까 진짬뽕 면이 조금 더 두껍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짬뽕을 먼저 넣으세요. 면을 넣을 때. 10, 9, 8, 7, 6, 5, 4, 3, 2, 1. 댓글 보니까 제가 너무 급하게 먹는다 그래가지고 조금 오늘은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와, 미치겠다 진짜. 세상에. 쫙 적셔줘. 자, 김치도 하나 쫙 얹어서. 진짜 맛있어, 진짜. 아, 뜨거, 뜨거. 와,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진짜. 계란. 촉촉하게. 야, 비도 주적주적 오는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와, 이 칼국수면이 한몫한다. 찢을라는데 찢을 필요가 없네. 음? 바지락을 하나씩 모아서 바지락만 좀 이렇게 볼게요. 확실히 비 오는 날에는 칼국수 잘 어울려. 그리고 비가 오면은 애들이 좀 오래 자는 것 같아요. 우리 미소만 그런가요? 댓글 좀 부탁드려요. 이상하게 비 오면 애들이 오래 자. 빨리 먹고 싶으니까 요만큼만. 아, 미쳤다 이건 진짜. 아, 계란.
아, 너무 맛있다. 바지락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야 돼. 조금 귀찮지만 맛있게 먹으려면. 바지락에다가 노른자를 퍼서. 자, 여기다가 면을 살짝 이렇게 살짝 적셔서 약간 일본 스타일로. 미친다. 아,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 밥이 없어 오늘. 미쳐버려 진짜. 국물도 시원하게 못 먹는 엄마들의 현실. 그래도 오늘 최대한 여유롭게 먹어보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 마음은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티 안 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미소야, 고맙다.